신학은 고루하고 능력이 없는 것이다. 신앙은 지식은 없고 열정만 있다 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나누어야 할까요? 지금 이 시대와 교회의 신앙과 신학의 조화는 꼭 필요합니다. 신신애 그 조화의 첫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신신애 팟캐스트 저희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에서 굉장히 어색하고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병권이라고 하고 미국 North MacArthur 그리스도의 교회에서 파송받은 선교사입니다. 지금은 화곡 그리스도 교회 선교사 직분으로 지금 섬기고 있고 지금 팟캐스트 그 첫 번째 시간을 지금 녹음하고 있습니다. 함께 이 팟캐스트를 진행해 주실 교수님 한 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인수 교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한번 간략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KC대학교, 전에는 이제 그리스도 대학교라고 했어요.
네.
예, KC대학교에서 교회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교회사 중에 어떤 부분을 좀 가르치고 계신가요?
예, 제 전공은 원래는 이제 한국 교회사, 그 다음에 관심 분야는 이제 중국과 일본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는데요. 우리 대학에서는 교회사 교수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서양 교회사까지 다 이렇게 섭렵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보다는 저는 이렇게 약간 질문하는 형식으로, 그리고 교수님께서 많이 대답해 주시고, 저는 이제 사실 전 좀 아는 게 별로 없어서 이 팟캐스트의 목적 중에 하나는 제가 좀 배우고 싶기도 하고,
예. 네. 근데 왜 한국 교회사로 팟캐스트 주제를 잡으셨어요?
전 사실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는 너무 많은 미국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교과서에도 보면은 아펜젤러나, 그분이 어디서 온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펜젤러, 언더우드, 그런 분들의 이름은 굉장히 익숙한데, 사실은 저도 준비하면서 배웠는데 황사영이라든지, 저는 그리고 얼마 전에 알게 된 이름이 김교신이라는 분의, 선생님의 이름을 들었는데, 아, 이분이 도대체 누구지?
네. 언더우드, 음, 음, 김교신 선생님, 예.
라고 했는데 이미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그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외국 분들을 더 많이 아는 게 적절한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지금 저도 좀, 문제가 되고 있다고 느끼는 게 신학이 너무 미국 중심이나 서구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워요. 그래서 한국교회사 팟캐스트 한다고 했을 때 제가 적극적으로 나선 이유가 우리의 신학이 좀 한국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 예, 거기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온 부분도 있습니다.
저희가 좀 처음이라서 긴장하고 부족하겠지만, 그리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부족하겠지만 교수님의 도움으로 잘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저희 팟캐스트의 우선 이름이 신신애입니다. 한번 어떤 것 같으세요? 이 신신애. 신신애는 저희가 이렇게 한번 지었습니다. 신앙과 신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예. 근데 무슨 그 트로트 가수 옛날에 그 <laughs>
예, 맞습니다. 그 신신애. 근데 신신애 제가 세상은 요지경 옛날에 불렀었던 그분의 이제 얼굴이 딱 떠오르지만,
예, 예, 그래서 확 들어와요.
처음에는 왜 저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삼신일체 막 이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약간 이단식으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신신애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예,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예.
여기서 말하는 신앙, 왜 신앙은 저희가 교회 다니면서 많이 듣지만 신학 하면은 굉장히 고루하고 좀 어렵고 뭔가 특정 부류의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신학을 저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네.
신학.
뭐, 그러니까 신학이라는 거는 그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에 대한 어떤 합리적이고 이론적이고 객관적인 어떤 체계를 세우는 거를 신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한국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교회 신앙과 학교에서 가르치는 신학이 많이 이렇게 유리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학교에서 배웠던 거를 교회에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문제가 생길 정도로 다리가 잘 안 나져 있는 거죠. 예.
그러면 굉장히 많은 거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신앙은 있는데 신앙만 있으면 되지 신학이 꼭 필요한가?
음, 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그럼 반대편은 어떤가요? 신학을 공부하신 분들에게 있어서 신앙은 어떠한 개념을 갖고 있을까요? 선입관?
그러니까 이제 머리와 가슴으로 비유하면 신앙은 가슴이고 신학은 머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또 신학만 강조하는 사람들은 가슴 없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거라고 이제 비유하자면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게 신학이라는 긴 역사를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기독교만 해도 최소 2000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거니까.
네. 그러면 그 2000년의 역사가 고리타분하고 알아봤자 소용없고 생각을,
음, 아, 그러니까 역사를 왜 배우느냐?
그렇죠.
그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죠.
네. 이거 왜 꼭 이 신학을 지금 이 시간에 2018년에 왜 2000년 전에 있었던 그 일들을 다시 끄집어서 배워야 되는 이유가 딱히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에 이번에 한국사가 필수가 됐잖아요.
네.
왜 그랬을까요? 왜 공무원 시험에 그 한국사가 필수가 됐을까요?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역사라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또 어떻게 생각하면 다 지나간 일이고 옛날 일인데 우리가 굳이 그런 역사를 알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러면 제가 우리 한도사님한테 좀 질문 하나 드리면 일본하고 한국이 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을까요?
네.
일본하고 한국에 아마
예. 왜 지금까지도 이렇게 앙금이,
제가 생각하는 건 너무 당해서가 아닐까요? 너무 당했는데 약간 복수해주고 싶고 그 마음 안에서는 막 분노가 끌어올렸는데
그렇죠. <laughs> 그렇죠. 언제 당했죠, 근데 그거를?
뭐 일제강점기 때가 가장 많이 당하고
그렇죠. 가깝게는 일제강점기, 또 멀리 잡으면은 임진왜란, 그 전에 얘기하면 뭐 고려의 왜구, 또 더 가면 뭐 삼국시대 때까지도 우리가 잡을 수가 있는데, 복수를 하고 싶다고 이제 쉽게 설명해 주셨는데, 그런 기억이 있는 거예요, 우리한테.
뭐 임진왜란도 있고, 예. 네. 네. 음.
근데 그 기억의 바탕은 역사적인 거죠.
소위 약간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음, 한이 있죠.
한이 있다. 음.
근데 그거는 역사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제가 왜 이런 질문 하는지 좀 감이 잡혀요?
그 역사를 만약에 모르고 그냥 하루하루 살 수도 있잖아요.
음, 어,
그러면은 그렇게 한다고 해서 크게 저희들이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네.
모르, 지나다가도 문제가 안 될 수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현도사님 어렸을 때 기억, 중고등학교 기억을 갖고 있나요?
그렇죠.
음, 기억이죠.
중요한 단편적인 그, 네.
그 기억이 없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누군지 알 수가 있을까요?
음, 그렇구나. 나를 알 수 있는 그리고 나를 형성하는 것들이 그런 단편적인 기억들이니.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역사를 우리가 공부하지 않으면은 개인으로 생각하면 뭐냐면은 기억 상실증에 걸리는 겁니다. 기억 상실증에 걸린 사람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는 거죠.
음, 음.
정처 없는 삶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지금 갖고 있는 정체성은 과거에 일어났었던 일들을 통해서도 좀 저희가 음,
완벽하게 연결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심리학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진단을 받는데 의사들이 계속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이것은 어렸을 때 어떤 기억, 경험과 기억이 지금 당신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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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기억을 치료하지 않으면은 문제 해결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아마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어떤 하나의 큰 상처, 소위 말해 트라우마 같은 게 있으면은, 음, 음,
해결이 안 되면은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죠. 역사라는 건 뭐냐면은 지금 내가 누구인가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역사를 배우지 않으면은 내가 누군지를 몰라버리는 거죠.
음,
기억 상실증에 걸렸다고 제가 쉽게 얘기해요.
음,
그거를. 지금 만약에 우리가 결혼을 했다고 했을 때 부인하고 사이가 안 좋을 경우에 심각한 위기로 파국까지 갔을 때 이런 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네,
아, 저 사람하고 헤어져야 되겠다.
음,
그럴 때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보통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내가 저 사람과 미래를 이어갈 수 있을까를 어디서 생각을 하냐면은 저 사람이 나에게 과거에 어떻게 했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음,
저 사람이 내게 굉장히 애틋한 기억을 남겨줬으면은 앞으로 미래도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앞으로 미래를 건설적으로 설계해 가야겠다는 힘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전에 과거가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음, 네,
근데 오늘도 안 좋아. 그러면 미래가 이제 파국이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아, 음.
과거에 좀 잘해놓으면 앞으로 어떻게 살지 약간 소망이 보이는데 과거도 예.
음, 그렇죠, 그렇죠. 투자를 많이 해놔야.
그래서 그런지 교수님 되게 이력을 잠깐 소개시켜드리자면은 단순히 신학 공부만 하신 것도 아니고 그러면 서강대 역사학과인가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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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사학과도 들어가서 공부도 하시고 또 중국에 있는 그 남경대에 가셔서 또 역사를 공부하셨는데 이렇게 특별히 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아, 역사 공부를 따로 왜 했느냐?
네, 왜냐면은 대부분
사, 어, 음, 음,
기독교사, 오늘 교회사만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일반 역사까지 공부하시기에는 힘드셨을 것 같고 때로는 그 시간이 너무 많이 투자되니까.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신학을 공부를 했는데 교회사가 너무 하고 싶어요.
네.
근데 교회사의 기본적인 어떤 방법론은 역사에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역사를 좀 공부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 대학교에서 신학한 다음에 서강대 가서 이제 역사학을 따로 공부를 했고 너무나 재미있는 시간이었어요.
음, 네.
그 시간이.
음,
그 역사학에 대한 기본을 배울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을 다시 연세대로 갔는데 거기서는 다시 교회사를 했었죠.
네.
근데 이제 우리 교수님이 일본에서 유학을 하신 분이었는데 이분의 지론이 뭐냐면은 반드시 한국 교회사를 공부하는 사람은 중국이나 일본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
음, 네. 음, 네.
미국도 괜찮고 이 정도 나라를 몇 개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중국에 가게 된 거죠.
갑자기 드는 생각은 그러면은 중국과 일본과 한국의 어떤 교회사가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거기를 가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맞물려 있는 거죠. 이게 왜냐면은 동아시아잖아요, 우리가.
음, 네네네.
더 좁히면 동북아시아인데 이 동북아시아의 기독교 역사는 굉장히 같이 가요.
음,
일단은 우리가 그 유교 문화권이라 해가지고 동아시아 문화권이란 말도 쓰는데 같은 문화권을 갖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 같은 문화권이 기독교를 접했을 때 반응이 같은 면도 있고 다른 부분도 있어요.
음,
그래서 상당히 연구하기에 재밌죠.
음.
서로 비교하고 이러기가 재밌고. 예.
또 하나 궁금한 거는 역사를 공부한 이후에 교회사를 공부하는 것과 교회사를 먼저 공부하고 역사를 공부하는 것에 좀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도 이런 걸 추천하고 싶어요.
네.
교회사를 공부한 사람은 신학도 반드시 공부해야 되고 교회사도 역사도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
음, 네.
그건 왜 그러냐면은 역사는 이제 기본적인 인문학적인 그 역사학적 방법론을 가르쳐요.
음,
근데 신학은 뭐냐면 그거를 기독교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틀을 세계관을 제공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두 개가 조합이 됐을 때 교회사가 좀 더 균형 있게 연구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역사만 하다 보면은 신학적인 어떤 세계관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기독교가 그냥 역사학적, 인문학적, 뭐 정치 사회적인 시각으로 그냥 해석돼 버리는 거죠.
음,
근데 이제 교회사는 거기에 반드시 기독교적인 시각이 포함이 돼야 돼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하는데 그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 땅에 섭리적으로 펼쳐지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거는 또 신학적인 렌즈가 필요한 거죠.
네. 그렇구나. 그래서 저희는 이 신신애, 신앙과 신학을 어떻게 하면 잘 조화롭게 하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교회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좀 던지고 싶기 때문에 저희가 이 팟캐스트를 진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니까 현도사님, 이거 어떠세요?
네.
그 한국교회 지금 모습을 보면은 특징들이 있잖아요.
네.
한국교회 예를 들면 반공의 교회, 그 다음에 동성애라든가 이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하는 교회.
그렇죠. 네.
예. 전도는 어때요? 굉장히 열심 있죠?
그렇죠. 예.
기도하는 교회고 또 성경은 어떤가요?
네. 말씀이니 무조건 받아들이고 무조건 믿어야 되지.
다른 교회, 다른 나라 교회에 비해서 성경을 좀 가깝게 하고 그 다음에 보수적으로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강하고 그럼 이게 왜 이렇게 됐을까요?
네. 그렇죠. 배운 걸 그렇게 배운 거 아닐까요, 혹시?
그게 역사인 거죠. 뭐냐면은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선조들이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아, 중간에 혹시 크게 변한 적은 없고 거의 초반부터 이런 형태를 가지고 쭉 내려온 걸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역사가 중요한 이유가 오늘의 교회를 해석하는 키가 돼요. 우리 교회는 왜 이런가? 이게 1, 20년 안에 조성되는 게 아니라 기나긴 시간을 통해서 한국 교회 특징이 딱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첫 시간으로 저희가 한국 교회를 그리고 한국 교회 역사를 저희가 채택한 것은 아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한국 교회가 사실 너무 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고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어떤 시각으로 굉장히 많이 비판도 받고 있고 그리고 좀 쓴소리를 많이 듣고 있는데 지금 왜 이렇게 됐으며 그리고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해 나가야지 좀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좀 존경도 받고 교회가 교회다움을 찾을 수 있는지 저희가 한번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제 지인들에게 아, 나 이런 것들 좀 할 거다. 팟캐스트 이런 특히 한국 교회에 관련돼서 할 거니 너희들의 생각은 어떠며 어떤 질문을 좀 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질문은 뭐 이런 겁니다. 한국 교회밖에 다녀보지 않았었던 제 친구들은 이런 걸 물어봐요. 소위 성경에 나오는 기독교, 바울이 말한 기독교, 예수님이 말한 그 교회가 지금 한국 교회와 같은 것인가?
음, 음,
혹은 한국 교회가 정말 이게 정통이야, 혹은 이게 정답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교회인가요?
음. 어떻게 그런 질문은 근데 왜 했을까요? 그 친구가?
한국 교회만 밖에 볼 수 없었던 거 아닐까? 1번은 한국 교회밖에 볼 수 없었고, 두 번째는 뭔가 문제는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정답인지 아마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설명하면 어떨까요? 우리 현도사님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뭐 청년기 때 이렇게 거쳐 왔는데 지금의 모습과 연속성이 있나요?
네. 그래서 쭉 연속성은 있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 교회는 예수님께서 교회를 처음 세우실 때 그 초대교회와 분명히 연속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음,
예. 그런데 또 한번 질문해 보면요. 현도사님, 중고등학교와 지금의 모습은 같은가요?
굉장히 다르죠.
굉장히 다르죠.
네.
그러면은 한국 교회는 초대교회와 같지가 않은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역사라는 이 2000년 동안에 한국 교회는 어린 교회예요.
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가톨릭부터 한국 교회 역사를 추적을 하면요. 가톨릭 교회가 이제 1784년에 시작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200여 년밖에 안 된 겁니다. 개신교는 정확히 1884년에 이제 기점으로 잡는데 그렇게 되면 100여 년의 아주 젊은 교회인 거예요.
음, 네.
100여 년 하면은 어우 나이 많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기독교 역사는 2000년이잖아요.
음, 네. 예. 그렇죠.
예, 그 2000년에 100살 정도라는 거는 유아기인 거죠, 유아기. 그러니까 이 어린 교회이긴 한데 이제 그 질문하는 친구는 이제 뭐라고 제 생각은 이래요.
네.
한국 교회가 이렇게 젊은 교회여야 되는데 왜 이렇게 벌써 늙어버렸지? 왜 이렇게 부작용들이 많이 나타나지?
음, 네.
그래, 그게 이게 정말 교회의 모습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아닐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국 교회는 분명히 초대교회와 역사적인 연속성을 갖고 있다.
네.
그런데 그 과정 중에는 한국 교회만이 갖는 특징을 분명히 갖는다. 근데 이제 한국 교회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교회는 미국 교회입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 교회의 모습이 한국 교회의 모습과 매우 유사한 부분이 많고 한국 교회를 이해하기 위해서 미국 교회를 공부하면은 훨씬 더 잘 이해할 수가 있죠.
음, 네.
이렇게 설명하면 어떨까 싶어요. 아까 제가 질문했던 건데 한국 교회는 왜 반공의 교회인가?
네네.
그렇다면은 초대교회는 반공의 교회가 아니었겠죠.
그렇겠죠.
공산주의라는 게 없었으니까.
그렇죠. 예.
근데 한국 교회는 왜 반공의 교회인가? 이게 이제 2000년 역사 속에 갑자기 침투한 역사적 사건 때문에 교회가 영향을 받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6.25라는 이런 한국 사회를 송두리째 흔들어 버린 이 사건이 한국 기독교인에게도 뼛속까지 영향을 미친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이 공산주의에 대한 강력한 비판의식이 기독교인들에게 심어져 버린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이 영향력이 지금까지도 오고 있는 거죠.
왜 저희 탄핵에 관련된 것도 있었고 그와 반대로 또 태극기 집회 거기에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성조기를 흔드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태극기 집회 뭐 여러 매체를 통해서도 저희가 알게 된 사실은 교회가 많이 깊숙이 관여돼 있다라는 것도 있는데 혹시 그것과도 좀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미국이 우리를 살려줬다. 6.25 전쟁 때 미국이 군대를 보내주지 않았다면은 공산화됐을 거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친미적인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음,
한국 교회는 기본적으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6.25 때 미국 교회를 비롯해서 이런 봉사단체라고 해야 되나?
네,
이런 단체들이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를 거의 먹여 살렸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먹을 거, 입을 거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이제 지원을 해줬죠.
네.
그래서 이제 한국 교회는 미국에 대해서 굉장히 그 좋은 인식을 갖게 된 겁니다.
인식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게 계속 가게 된 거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공산주의에 대한 강렬한 비판 의식이 한국 교회 형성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미국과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미국과 어떤 멀어지는 정책을 정부가 펴잖아요.
네.
그러면 가장 강력하게 반대하는 집단이 한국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북한하고 또 굉장히 가까워지려고 하면 또 거기에 대해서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공동체가 교회가 되는 거죠.
음, 교회가 됐고.
예. 그래서 이번에 태극기 집회에도 교회가 많이 참여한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 이런 사건이나 이러한 내용은 지금 시대만을 봤을 때는 결론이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왜 성조기를 흔드는 건지는 이해할 수 없지만 굉장히 한 100년 전부터의 어떤 역사적인 어떤 책을 좀 펼쳐보면은 그게 왜 그럴 수밖에 없었고 그게 좀 이해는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태극기 집회에 나갔던 사람들은 그게 태극기 흔드는 게 진리라고 봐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역사를 공부해 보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 태극기를 흔들고 있는 것이 정말 옳은가에 대해서 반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는 미국과의 관계라든가 어떤 우리가 당면한 어떤 사상에 대해서 새롭게 반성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기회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역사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역사를 한번 공부해보고, 그 공부라기보다는 역사는 좀 한번 듣고, 아, 이런 이런 일이 있었구나를 아는 것만 해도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다른 질문인데, 저희가 좀 용어를 한번 정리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 개신교 혹은 가톨릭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는 한국이라는 나라는 없었잖아요.
네, 조선이라고 불렸죠.
그죠? 그러니까 조선이라고 저희들이 좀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교회의 뿌리 혹은 기독교의 뿌리를 가톨릭으로부터 찾는 것이 혹시 괜찮을지 아니면은 소위 저희가 말하는 개신교로부터 찾는 것이 좋을지 어떻게 저희가 그 시작점을 어디로 잡는 게 좀 좋을까요?
음. 우리 현도사님 그 미국에서 공부해 보셨잖아요.
네.
어떻게 미국에서는 기독교를 뭐라고 불러요? 영어로?
기독교는 그냥 Christianity 이렇게 부르죠.
그렇게 부르죠. 예. 종교가 뭐냐고 그러면은 대답을 어떻게 해요?
종교는 그냥 religion 이렇게.
아, 종교가 뭡니까?
아, 종교가.
뭡니까 하면 대답을 어떻게 해요?
아, 저는 주로 Christianity라고 대답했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프로테스탄트.
아, 프로테스탄트라고. 근데 우리 팟캐스트 하면서 좀 정리할 부분인데 그 Christianity라고 그러면은 한 가지를 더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네. 네.
뭐냐면 당신의 교파가 뭡니까?
음.
한 번 더 질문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때 다시 프로테스탄트입니다.
음.
프로테스탄트에서 또 질문하게 되면 뭐 장로교입니다, 감리교입니다, 그리스도교입니다.
아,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국어사전에 보면요, 기독교가 뭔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가톨릭 정교회 개신교회를 총칭해서 기독교로 한다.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음.
그 얘기는 뭐냐면은 기독교라는 거는 개신교, 가톨릭, 정교회를 합쳐야 기독교가 된다는 뜻이에요.
아, 정교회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군요.
그렇죠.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Christianity란 말은요, 이 세 개의 큰 줄기를 총칭하는 단어예요.
음. 음.
그런데 이제 한국 교회에서는 이 단어를 우리 개신교가 좀 독점하는 경향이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가톨릭과 개신교가 이렇게 분리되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는 가톨릭과 기독교가 분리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기독교로. 그렇죠. 네.
근데 이거는 학문적인 세계에서는 쓰질 않는 용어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보수적인 우리 개신교인들 중에서 가톨릭을 기독교라고 보지 않는 사람들이 쓰는 생각이에요.
음. 네.
그 용어예요.
음. 그럼 적절한 거는 기독교라고 말하기보다는 가톨릭과 개신교, 정교회 이렇게.
음, 정교회. 예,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톨릭이 기독교가 아니다 이렇게 본 사람도 있어요.
네.
한국 교회 이런 사람.
예, 많은 분들이 한 작년이었나요?
음,
작년에 가톨릭이 이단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도 계셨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의 생각은 뭐냐면은 기독교와 가톨릭을 분리시키는 거죠. 그래서 가톨릭을 기독교에 포함을 시키질 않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국어사전을 좀 더 볼 필요가 있는 게 국어사전에는 <laughs> 기독교는 뭐냐?
<laughs> 그렇죠.
가톨릭, 개신교, 정교회를 총칭하는 단어다. 그리고 가톨릭과 기독교를 분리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신학적인 이데올로기가 있어요. 그 이데올로기는 뭐냐면은 가톨릭은 기독교가 아니다.
네,
혹은 이단이다.
네,
이상한 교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요, 현도사님한테 내가 좀 질문하고 싶은 게, 그러면 개신교만 기독교라고 하면은 개신교가 언제 생겼죠?
네. 제가 좀 짧은 지식으로 말하자면 뭐 루터의 어떤 종교개혁을 통해서, 그리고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제 기존 가톨릭의 세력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뭔가 새로운 단체를 만들게 되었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루터 전에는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그거를?
그 전에 저희가 교회라고 불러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재밌는 게, 그래서 가톨릭 정교회 이런 분리된 단어가 필요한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런 질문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루터가 다시 나와서 만들기 이전에 그 중간에 있던 사람들은 개신교야 가톨릭이야?
음, 음. 그렇죠.
그 사람들은 도대체 뭘 믿는 거야? 이렇게 질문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기독교인인 겁니다.
그렇죠. 네.
기독교인인데 이 사람들이 믿은 신앙이 뭐냐면 가톨릭 교회였던 거죠. 가톨릭 교회를 다니고.
네.
그래서 2000년 역사를 기독교사로 봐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그러면 가톨릭이 제일 먼저 시작된 겁니까? 이건 좀 달라요.
음, 그렇죠.
기독교가 시작이 된 거죠. 기독교가 시작이 됐는데 로마를 중심으로 가톨릭 교회가 발전한 거고, 그 다음에 비잔틴 제국, 그러니까 동부 로마, 동로마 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교회가, 그렇죠.
네. 네. 지금 알고 있는 이스탄불, 그 터키 그 지역을 말하는 거죠.
거기도 이제 옛날에 비잔틴 제국에 속해 있었죠.
네. 네.
기독교 제국이었죠.
네.
거기도. 그쪽에서 발전한 종교를 우리가 정교회라 하고, 그래서 원래 기독교가 있었는데 이 기독교가 서방교회와 동방교회 이렇게 두 줄기로 발전한 거예요.
음, 네.
이 두 개를 합쳐서 기독교라고 불렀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개신교는 뭐냐? 이 개신교는 서방교회, 곧 가톨릭 교회에서 1517년에 분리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회는 가톨릭 교회와 더 비슷해요. 동방 정교회보다.
아, 네네. 사실 저희 나라에서 동방정교회 하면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는데, 네.
그러니까 전혀 모르죠. 전혀. 예, 알 수가 없고.
혹시 동방정교회가 한국에 좀 많이 있나요?
예, 한국에 제가 알기로 한 2천여 명의 신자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2천여 명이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우리 개신교 어느 중형교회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다 모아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존재가 미미한 거죠. 그렇지만 동방정교회는 기독교의 한 지류로서 굉장히 중요한 교회예요.
한국에만 좀 없을 뿐이지 다른 타국에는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렇죠. 예. 그렇죠. 거기 특별히 동부 유럽에, 예, 그다음에 러시아.
네. 네.
러시아가 이제 그 중심이죠.
아마 그 정교회가 그런 거죠.
동방정교회.
이렇게 아이콘이라 그러나요?
음, 음.
그 굉장히 많은 어떤 성화, 명화 같은 것들이 교회에 붙여 있고 성화.
그렇죠. 성화를 이렇게 되게 중시하죠. 물론 가톨릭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예.
네.
우리 팟캐스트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가톨릭 교리에 동의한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는 학문적이고 객관적인 견지에서 이 팟캐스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기독교와 개신교회를 가리킬 때는 용어가 다르다.
네. 네.
기독교라는 건 뭐냐면은 이 세 지류를 다 통칭하는 단어고, 개신교회는 우리가 소위 지금 기독교라고 하는 그 교회를 가르칠 때 개신교라고 한다.
네.
이렇게 하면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수님의 한국 교회사 제 책을 좀 읽어보면은 그 초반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네.
그 상통의 관점에서 보면, 이 상통이라는 말은 서로 통한다 이런 뜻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상통의 관점에서 보면 기독교 공동체 내의 상통에 대해 고민했으면 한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는 세 가지 지류가 있는데 가톨릭, 정교회, 개신교가 바로 그 지류라고 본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렇게 기독교라는 거는 가톨릭, 정교회, 그리고 개신교가 세 개 모두를 지칭하는 단어이며,
그렇죠. 예. 그래서 기독교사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이 세 개를 다 다루는 게 기독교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소위 조선에 가장 먼저 접촉을 했었던 것은 개신교보다는 가톨릭이 먼저 있었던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가톨릭 교회부터 다룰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렇군요.
자연스럽게.
그러면은 좀 궁금한 게 또 이런 겁니다. 우리 동아시아를 극동이라고 또 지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떠한 과정과 사건을 통해서 이 극동의 작은 나라, 또 그 와중에 거의 끝에 있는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뭔가 가톨릭, 그 어떤 기독교가 들어오게 됐는지 좀 되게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자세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네.